우리는 매일 수없이 많은 생각 속에서 흔들리고 불안해하고 때때로 행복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혼란스러운 마음을 단순하고도 강력하게 바꿔주는 세 가지 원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생각에 내 마음이 따라가지 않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왜 이런 생각을 하지 하며 스스로를 탓합니다. 하지만 생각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조건화된 시스템, 디엔에이와 과거 환경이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에너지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같은 풀숲의 소리를 들어도 토끼는 도망쳐야 한다, 호랑이는 먹잇감이다 하고 다르게 반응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로 어릴 때의 환경, 민족적, 문화적 배경, 경험에 따라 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이 떠오릅니다. 그러니 떠오르는 생각 자체는 내가 아니고 나의 잘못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따라갈지 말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생각의 주인이지 노예가 아닙니다. 둘째, 감사할 수 있는 단 하나에 집중하면 아홉 가지가 달라집니다. 걱정이 생기면 우리는 거의 모든 에너지를 그 걱정 하나에 몰아넣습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고 우울해지죠. 하지만 반대로 단 하나라도 감사한 것을 찾아 그 생각에 집중하면 그 한 가지가 우리의 시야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아홉 개의 걱정거리와 단 한 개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보통 아홉 개의 마음을 뺏기지만 마음을 감사로 옮기면 그 한 개가 아홉 개를 이기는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각은 방향을 선택하는 순간 자동으로 그 길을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자신의 행복 지수를 올리는 방법 찾기입니다. 사람에게는 각자 타고난 기본 행복 지수인 디폴트 값이 있습니다. 십 점 만점에 어떤 사람은 삼 점, 어떤 사람은 팔 점, 개인마다 선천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후천적으로 노력해서도 이 기본 행복 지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된 사람도 잠시 행복해도 결국 원래 수준으로 돌아오고 힘든 일을 겪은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본래의 행복지수로 회복됩니다. 마치 트레드밀 위에서 뛰고 있는 것처럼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즉 외부 상황은 생각보다 우리의 지속적인 행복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중요한 것은 후천적으로 행복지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바로 감사함입니다. 사소한 일상 속에서 일할 수 있음에, 밥을 먹을 수 있음에, 밥을 먹을 수 있는 건강에, 가족이 있음에 조용히 감사하다라고 말하는 순간 행복지수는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감사함은 우리의 뇌를 긍정의 방향으로 재훈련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생각을 따라가지 않기, 감사한 일에 집중하기, 그리고 작은 감사로 행복지수를 높이기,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외부 상황과 상관없이 마음이 단단해지고 지속적으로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작은 것에 감사하고 있나요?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바꿀지도 모릅니다.